안녕하세요. 리틀꾸밈입니다. 아이와 함께 다니다 보면 적당한 사이즈의 에코백은 실용도가 정말 좋은 아이템이죠. 가볍고 너무 작지도 크지도 않은 매일 들 수 있는 적당한 사이즈의 에코백을 직접 만들어 볼게요. 기본 준비물을 모두 준비해 주세요. 재단가위, 쪽가위, 시침핀, 집게, 원단과 같은 컬러의 또는 비슷한 컬러의 실, 그리고 가방 몸판과 끈, 앞에 달린 프릴용으로 사용할 코듀로이 원단과 안감용 아이보리 컬러의 무지 원단이 필요해요. 자, 준비가 되었으면 이제 에코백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겉감과 안감으로 이루어져 있고 위쪽으로 이렇게 입구가 있어요. 이렇게 손잡이가 어깨에 멜 수 있게 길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겉감은 앞면과 뒷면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안감도 앞판, 뒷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윗부분에 겉감이 살짝 보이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 입구에 딱 맞게 만들어도 되는데 저는 겉감 원단이 살짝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중간에 프릴이 들어가 있어서 윗판, 아래판으로 앞면이 나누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가방은 평면이 아니라 바닥에 있는 형태입니다. 바닥 폭이 6cm 정도 되고요. 평면으로 만들다가 나중에 이렇게 바닥 모양을 잡아서 바닥에 있는 형태로 만들어 줄게요. 자, 이제 재단을 해볼게요. 원단 방향을 잘 봐주시고 안감부터 재단을 해볼게요. 보통 원단을 구입하면은 이렇게 양쪽 끝에 끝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 방향이 식서 방향이에요. 근데 중간에 잘라져 있는 원단이라 방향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원단을 이렇게 살짝 당겨보면 늘어나는 쪽이 있어요. 여기는 안 늘어나죠? 팽팽하고. 그래서 가방이 여기가 위, 여기가 아래가 되는 거예요. 안 당겨지는 방향으로 세워놓고 해야지 나중에 가방을 만들었을 때 가방이 축축 처지지 않아요. 그래야 탄탄하게 잡혀 있겠죠?
자, 원단 재단을 해볼게요. 이렇게 끝처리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식서 방향. 그래서 우리는 이 방향으로 위, 아래로 가방을 만들 거예요. 안감 가로 30cm, 세로 29cm 원단을 같은 사이즈로 두 장 잘라왔어요. 여기가 있고 여기가 바닥. 시접이 1cm씩 들어가고 우리가 바닥을 6cm 정도 넣을 거고요. 안감에 뒤집을 수 있는 창구멍 위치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바닥판부터 표시해 볼게요. 시접에서 3cm씩 들어와 사각형을 그려주세요. 바닥 면보다 살짝 위에 창구멍을 표시해 줍니다. 이 부분이 창구멍이 될 거라 박음질하지 않습니다. 이제 겉감 원단을 꺼내 재단할게요. 겉감은 뒷판 한 장은 가로 30cm, 세로 32cm, 그리고 앞판은 프릴 윗부분과 프릴 아랫부분으로 나누어서 가로 30, 세로 17cm 이렇게 두 장 재단해 줄 거예요. 그럼 몸판이 총 3장이 되겠죠? 그리고 프릴 한 장과 끈감 두 장 사이즈와 식서 방향에 맞게 재단해 주세요. 프릴과 끈감도 재단이 되었고 겉감 몸판에도 시접과 바닥판을 표시해 주었어요. 양쪽 끝을 1cm씩 접어서 다리고 그대로 반을 접어서 다려줍니다. 이렇게 상침으로 바로 재봉해 줄 거라서 잠시 집게로 고정해 주세요. 코듀로이 원단을 재단을 하다 보면 이렇게 부스러기 같은 실밥이 많이 나와요. 돌돌이를 이용해서 없애주세요. 나머지 한쪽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두 개의 끈 모두 박음질로 고정해줍니다.
되돌아박기로 마무리하고 끈은 잠시 대기해주세요. 프릴을 재봉하기 쉽게 시접을 다려볼게요. 원래는 2cm가 단이 접히는데 저는 5mm 정도 작게 재단이 되어서 1.5cm 시접선을 그려주고 두 번 접어서 다려줄게요. 양쪽 끝과 윗부분은 재봉으로 감춰질 거라 아랫부분만 단을 접어 다려주세요. 먼저 밑단부터 박음질 해주세요. 이제 프릴을 잡아볼 건데요. 쉽게 프릴을 잡기 위한 준비를 먼저 해줄게요. 약간은 힘이 있는 종이를 준비해서 위에 기준선을 만들어주고 2cm 간격으로 선을 그어주세요. 그리고 어릴 때 부채 접기 할 때처럼 선을 맞추어서 1cm 간격으로 지그재그 접기 해줍니다. 종이를 펴서 계단 형태로 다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프릴 원단과 끝선을 맞추고 제일 위쪽 한 칸만 접어서 먼저 노루발에 끼워주세요. 다음 접어진 간격대로 재봉 진행이 되는 반대 방향으로 주름을 꺾어주고 접어진 곳까지 박음질 해줍니다. 꺾어주고 재봉하고 또 꺾고 재봉하고 반복하시면 됩니다. 얇은 원단은 장력 조절과 땀 간격을 조절을 해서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 두꺼운 원단은 같은 방법으로 했을 때 실이 끊어져서 제대로 프릴이 잡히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훨씬 수월하게 프릴을 만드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끝까지 프릴이 만들어졌으면 이제 몸판하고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앞판 아랫부분과 겹쳐서 재봉하기 위해 집게로 고정해주세요. 아랫판과 프릴을 고정해주고 디귿자로 옆면에서 시작해서 겹쳐서 재봉을 해줄 거예요. 방향을 돌릴 때는 바늘을 꽂은 채 노루발만 들어서 방향을 꺾어주세요. 아랫판과 프릴이 잘 달렸으면 이제 프릴을 앞으로 나오게 두고 윗부분, 프릴 윗부분을 겉면끼리 마주보게 덮어서 이렇게 한 번 더 재봉을 할게요. 재봉을 하고 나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가 이 부분이 붕 뜨죠? 보이는 프릴 시접 부분과 앞판 윗부분을 상침으로 눌러줄게요. 이제 가방 앞판이 완성이 되었어요. 상침해서 눌러주니 훨씬 예뻐졌죠? 앞판과 뒷판 겉길이 마주보고 옆면과 아래를 재봉을 해줄 거예요. 앞판과 뒷판을 연결해 줄게요. 박음질을 위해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옆면부터 시작해서 박음질 해주세요. 역시 방향 바꿀 땐 노루발만 살짝 들어서 방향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제 바닥을 만들어 줄게요. 가로 세로 3cm 사각형을 모서리 기준으로 원단을 벌려서 맞대어주고 양쪽 모두 시접은 가름솔 해서 집게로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재봉을 할게요. 처음과 가운데 그리고 마지막에 되돌아박기로 단단하게 박음질 해주세요. 양쪽 모두 박음질이 되면 불필요한 끝부분은 잘라줍니다. 나머지 시접 부분도 가름솔에서 정리해주세요. 안감 바닥을 만들 때도 방법은 같아요. 두 장을 겹쳐 창구멍 부분은 빼고 둘러서 박음질 해줍니다. 나머지 시접을 가름솔에서 정리해줍니다. 역시 처음과 가운데 그리고 끝에 되돌아박기로 단단하게 박음질 해주세요.
바닥이 만들어졌으면 모서리는 잘라주세요. 뒤집어봐도 이쁘게 잘 만들어졌나요? 이제 끈을 달아볼게요. 시접선에서 8cm 들어와서 표시해주고 끈을 달아줄게요. 꼬이지 않게 잘 펴서 이 위치에 이렇게 들어갈 건데 겉면에 대고 위치를 잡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끈 위치가 잡혔으면 이제 재봉을 해줄 건데요. 가방이 원통형으로 되어 있죠? 원통형을 재봉을 할 때는 미싱의 아래판, 여기 테이블을 제거를 하면 좀 더 편하게 재봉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형태를 프리암 형태로 재봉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 번 왔다 갔다 단단하게 고정해주세요. 안감과 겉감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안감과 겉감의 겉면, 그러니까 시접이 없는 부분이에요. 겉면을 맞대어서 안감을 넣어주고 이제 모서리를 맞추어 줍니다. 시접 부분은 가름솔을 해서 고정을 해주고 입구가 잘 맞게 당겨서 양쪽 끝, 가운데, 그리고 또 가운데, 중간 순서대로 탄탄하게 당기면서 고정해주세요. 옆선에서 재봉을 시작할게요. 되박음질로 시작해서 쭉 재봉해주세요.
돌아서 같은 자리까지 돌아오게 되면 윗단 연결은 성공입니다. 뒤집어서 안감의 마무리로 창구멍을 막아주세요. 안감 겉감도 따로 만들고 끈도 만들고 프릴까지 만드느라 힘드셨죠? 이제 입구에 모양을 잡아서 한 번 더 눌러주면 끝입니다. 모서리에서 시작해서 같은 자리까지 돌아오면 이제 완성입니다. 오늘은 코듀로이 원단으로 전체 가방을 만들었는데 라벨을 달아도 되고 주머니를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기쁨을 꼭 느껴보세요. 궁금하신 점이나 다음 영상에서 알려주었으면 좋겠다 싶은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